유튜버에서 이제 괴짜 페이크맨으로 활동하고 있는 임성재입니다. 네, 유튜브 학원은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는데 컴퓨터 학원들이 쭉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저는 유튜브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어디 갈까 어디 갈까 하다가 스튜디오도 좀 준비돼 있고 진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서 그때는 무작정 등록했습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유튜버들이 진짜 있다는 거죠. 실제로 이제 피디님들은 유튜브를 하고 있고 유튜버 편집도 하고 있고 뭐 최소 십만에서 이십만 명, 실제로 뭐 아이언빠님이라든지 유튜버가 여기서 항상 거의 뭐 상주하듯이 하면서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. 음, 보통 이제 유튜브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구독자와 조회수가 가장 신경 쓰일 텐데요. 그것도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유튜브를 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같이 이제 시너지 효과라고 하죠. 그게 나오기 때문에 일반 컴퓨터 학원이랑은 다른 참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유튜버 망설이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. 유튜버를 했던 사람들도 없고 그리고 뭐 스튜디오 이런 게 없어서 그럴 건데 여기 유튜브 학원에는 실전 유튜버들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배우셔서 일단 당장 빨리 도전하시면 아직도 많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